자, 이 시간에는 명제의 역과 대우부터 38쪽부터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제의 역과 대우. 자, 여기 봐봐. 자, 어떤 명제 P이면 Q이다가 있어. 역이라는 건 뭐냐? Q이면 역이란 가정과 결론을 바꾼 게 역이죠. 자, 이 관계를 예전에는 2라고 배웠어요. not P이면 not Q. 예? 가정과 결론을 다 부정한 걸. 근데 이게 교육과정에 바뀌었네. 2라는 게 빠졌네요. 맞지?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대우입니다. P이면 Q이다. 의 대우는 not Q이면 not P. 선생님 예전에 집합에서 A가 B에 포함되는 거하고 똑같은 게 뭐였어? B의 여집합이 A의 여집합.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였지? 맞죠? 그러면 서로 대우명제에 있는 건 항상, 대우관계에 있는 건 항상 참 거짓이 일치한다는 거. 이 부분 꼭 좀 봐줍시다. 아셨죠? 이해갑니까? 그지? 자, 문제 1번 봐볼게요. 자, 다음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라 그랬어요. 1번 봐보자. 1번의 역은 어떻게 돼? x제곱이 1이면 절대값 x는 1이다. 이게 역이고, 대우 명제는 어떻게 돼요? x제곱이 1이 아니다 이면 절대값 x는 1이 아니다 이다. 이게 대우 명제였지. 2번의 역은 뭐냐? 6의 배수이면 3의 배수이다. 이게 역이지. 대우 명제는 뭐야? 이 엄밀히 얘기하면 대우 명제는 이 역의 명제를 각각을 부정하면 된다 이 소리죠. 6의 배수가 아니면 6의 배수가 아니면 3의 배수가 아니다. 그렇지. 자, 문제 1번은 큰 어려움 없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래요. 자, 페이지 넘어가서 자, 봐봐. 명제와, 자, 봐봐. 자, 명제와 그 대우의 참거짓이 나왔는데, 어떤 명제가 참이면 대우 명제도 참이고, 어떤 명제가 거짓이면 그 대우도 거짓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명제의 참거짓을 판별하려고 그러는데 그 명제만 가지고 참거짓을 판별하기가 힘들어. 그러면 그 명제의 대우가 원래 명제의 참거짓이 똑같으니까 그 명제의 대우를 가지고 참거짓을 판별할 수도 있다 이 소리야. 이거 참 중요한 말이야. 이 말이 참 중요한 말입니다. 오케이? 그 대우가 참임을 증명해도 된다. 이 말이 참 중요한 말이에요. 무슨 말 알겠습니까? 그지? 자, 예제 1번 문제 볼게요. 자, 예제 1번을 보기에 앞서서 우리가 정수를 표현하는 방법을 봐볼게요. 정수 표현법을 봐볼게요.
자, 정수를 표현하는 방법은 만약에 2의 배수로 표현하고 싶어. 에? 어떻게 하면 되냐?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뭐야? 0하고 1이죠. 그럼 n은 2k나 n은 2k 플러스 1까지 써주는 거야. 만약에 네가 3의 배수로 표현하고 싶어. 뭐 어떻게 하면 돼? N은 3k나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0, 1, 2니까 n은 3k 플러스 1, n은 3k 플러스 2 여기까지로 해서 이렇게 표현한 다음에 k가 정수 이렇게 해버리면 모든 정수를 표현할 수 있다 이 소리야. 뭐 4의 배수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 4의 배수로 나눌 수 나머지는 0, 1, 2, 3이니까 n은 4k, n은 4k 플러스 1, n은 4k 플러스 2, n은 4k 플러스 3 이렇게 계속 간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그죠? 자, 그럼 예제 1번 봐볼게. 자연수 n이라고 그랬어. 다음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라. n제곱이 짝수이면 n도 짝수이다 그랬지. 그죠? 자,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하냐. 이 명제의 대우를 구해보면 이렇게 된다 이 소리야. N이 짝수이면 짝수가 아니면, 미안해. 짝수가 아니면 n제곱은 짝수가 아니다. 이 얘기했었죠. 자, 봐봐. 그럼 얘는 이제 대우니까 대우하고 원래 명제 참거짓이 똑같으니까 n이 짝수가 아니래. 그럼 n이 될 수 있는 거 뭐냐? 2k 플러스 1만 되는 거지. 맞죠? N이 짝수가 아니니까. 그치? 그럼 n이 2k 플러스 1이라고 놓는 거야. N이 짝수가 아니면. 그럼 n제곱을 계산해 보면 2k 플러스 1의 제곱을 하면 어떻게 돼? 4k 제곱에 4k 플러스 1이지. 그럼 얘를 어떻게 생각하냐? 얘를 2로 묶어보면 얘는 묶어지잖아. 2k 제곱 더하기 2k 플러스 1만 되는 거지. 이건 묶어지지 않으니까. 그럼 얘는 뭐가 돼? 자연수가 되는 거죠. 얘가 왜 자연수야? 선생님이 이 얘기 한번 한 적 있는데 여기서 k는 자연수야. 0 또는 자연수인데 여기 봐봐. 자연수 곱하기 자연수는 뭐가 되냐? 자연수지. 자연수 곱하기 자연수 자연수인데 자연수에다 자연수를 더하니까 이것도 자연수 나와버린다 이 소리죠. 그럼 n제곱이 지금 어떻게 되냐? 2 곱하기 자연수 플러스 1이니까 n제곱은 짝수가 아니죠. 짝수가 아니다. 그치? 그럼 이 대우 명제가 참이 되는 거네. 그래서 이 원래 명제도 참이다. 이렇게 증명한다 이 소리지. 제 말 이해가죠? 이해갑니까? 그지? 자, 선생님이 예전에 수업 시간에 이 얘기 한번 한 적이 있었어. 자, 봐봐. 자연수, 정수, 유리수, 무리수, 그 다음에 실수 이렇게 해가지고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해서 선생님이 닫혀있다의 개념을 봤는데 뭔 소리냐면 자연수랑 자연수를 더하면 자연수만 나올 수 있으니까 자연수는 덧셈에 관해서 닫혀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연수 빼기 자연수는 자연수만 나오냐? 2 빼기 3은 마이너스 1 나와버리니까 자연수가 아니지. 그러니까 자연수는 뺄셈에 관해서 닫혀있잖아. 자연수 곱하기 자연수는 자연수만 나오죠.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는 자연수만 나누는 거 아니지. 1 나누기 3은 3분의 1 나와버리니까. 그래서 자연수는 덧셈하고 곱셈에 관해서는 닫혀있다 이 소리야. 자, 정수 더하기 정수는 항상 정수만 나오죠. 정수 빼기 정수는 다 정수만 나오고, 정수 곱하기 정수도 다 정수만 나오는데, 정수 나누기 정수 2 나누기 마이너스 3 어떻게 돼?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정수가 아니지. 정수는 나눗셈에 관해 닫혀 있잖아. 유리수는 다 닫혀 있습니다. 유리수를 더하든 유리수를 빼든 유리수끼리 곱하든 유리수끼리 나누든 다 유리수 나온다 이 소리죠. 실수도 그러면 다 닫혀 있다 이 소리야. 근데 무리수는 다 닫혀 있지 않아요. 봐봐. 루트 2랑 마이너스 루트 2를 더하면 0이란 유리수 나와버리니까 무리수는 덧셈에 관해 닫혀있지 않습니다. 루트 2에서 루트 2를 빼면 0 나와버리니까 또 닫혀있지 않아. 루트 2랑 루트 2를 곱하면 어떻게 돼버려? 2 나와버리지. 2는 유리수니까 무리수가 아니니까 곱셈에 관해 닫혀있지 않고, 루트 2를 루트 2로 나누면 1 나와버리죠. 그것도 유리수니까 닫혀있지 않아요. 자, 이 개념을 알면 선생님이 지금 이거 설명하려고 하는 거야. 이 부분이 이해가 가실 거야. 아셨죠? 그지? 이거 좀 여러 번 다 돌아보면서 선생님 목소리 익히면서 꼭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예제 2번 문제 봐볼게요. 자, 자연수 n에 대해 다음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여라 그랬어. n제곱이 홀수이면 n도 홀수이다 이렇게 물어봤지? 그럼 얘의 대우를 먼저 찾아볼게. 선생님 대우로 증명을 해볼게요. N이 홀수가 아니면 n제곱은 짝수이다가 대우 명제지. 이게 대우죠. 그럼 이제 이걸 증명해 볼게요. n이 홀수가 아니래. 그럼 n은 짝수여야 된다 이 소리죠. N은 2k고 k는 0이거나, k는 자연수여야 되겠지. K는 자연수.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N이 2k이면 n이 홀수가 아니라고 했죠. N제곱은 어떻게 되냐? 2k의 제곱이니까 4k 제곱이지. 그러면은 2 곱하기 2k 제곱이네. 그럼 2 곱하기, 봐봐. K가 자연수니까 자연수 곱하기 자연수는 자연수니까 이거 전체가 자연수지. 그럼 2 곱하기 자연수는 뭐가 되냐? 짝수지. 2 곱하기 자연수는 짝수잖아. 그럼 대우 명제가 지금 뭐야? 참이니까 이 명제도 참이 된다. 이렇게 증명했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그지? 여러분 이거 진짜 계속 써보면서 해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큰일 나요. 아셨어요? 자, 문제 3번 봐보겠습니다.
자, 다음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여라. 자, 여기 봐봐. 이걸 가지고 증명하기 힘드니까 얘 대우 명제를 써보자 이 소리지. 대우 명제는 뭐야? X가 0 또는 y가 0이면 x 곱하기 y는 0이다. 이게 대우 명제죠. 자, 그럼 여기 봐봐. X가 0이고 y가 0이면 x 곱하기 y는 0이냐. 자, 지금 이게 가정이지. 가정은 지금 x는 0 또는 y는 0이야. 결론에 x 곱하기 y가 0이라는 소리는 뭐냐? X가 0 또는 y가 0이라 이 소리지. 맞죠? 그럼 얘가 얘에 포함되네. 엄밀히 얘기해서 얘랑 얘랑은 동치야. 나중에 이제 배우게 되는데 필요 충분 조건이야. 똑같은 말이지. 그래서 얘는 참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이 소리네요. 이해 갔죠? 대우 명제가 참이니까 원래 명제도 참이 된다 이 소리지. 그죠? 자, 페이지 넘어가서 자, 이제 귀류법 보겠습니다. 귀류법이요. 자, 귀류법이란 말은 자, 원래 명제를 부정을 해서 가정을 부정을 해서 우리가 증명하려고 하는 걸 부정을 해서 그거를 증명을 하다가 그 가정이 모순이라는 걸 알면 그 명제가 뭐가 된다. 이런 식으로 증명하는 게 귀류법이야. 오케이? 자, 그럼 여기 봐봐. 루트 2는 무리수임을 증명하여라. 이거 되게 유명한 문제죠. 자, 이걸 귀류법으로 루트 2가 무리수가 아니라고 가정해. 그럼 여기 봐봐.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로 이루어졌지? 그럼 루트 2가 무리수가 아니라고 가정하면 루트 2는 유리수가 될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유리수라는 건 뭐냐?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가 유리수지. 그럼 서로 소인, 자 여기 봐. 서로 소인 m과 m, n과 n은 서로 소. 이렇게 표현될 수 있다 이 소리야. 그럼 여기서 봐봐. 자, n은 루트 2m이지. 그래서 양변을 제곱을 했어. N제곱은 2m제곱이잖아. 그럼 앞에서 증명했잖아. m제곱이 짝수지. 짝수면 n도 짝수죠. 어디 범위에서만? 자연수 범위에서만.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건 참이야. 봐봐 얘들아. 그냥 n제곱이 짝수이면, 자, 실수 n에서 n제곱이 짝수이면 n은 짝수. 이 말은 선생님이 거짓이라고 그랬어. 실수일 때는 n이 루트 2여도 상관없잖아. 그치? 루트 2는 짝수가 아니야. 이건 거짓인데 자연수 n에서는 n제곱이 짝수이면 자연수일 때 n도 짝수. 이 말은 참이죠. 오케이? 얘의 증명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에? 아까 문제에서 다 했었지? 대우명제를 가지고 증명을 하면 됐었으니까. 근데 이게 차이점. 실수일 때하고 자연수일 때 이건 틀려요. 자, 그럼 여기 봐.
자, 그러면 제곱을 했더니 n제곱이 지금 짝수이니까 n도 뭐가 돼? n제곱이 짝수니까 n도 짝수야. 그럼 n은 2k 표현로 표현할 수 있다 이 소리야. 이해가니? 그래서 n은 2k를 이 식에 대입해봤다 이 소리지. 요렇게 이렇게 대입해봤다 이 소리야. 그러면 4k 제곱이 2m 제곱이 돼서 m 제곱은 지금 2k 제곱이잖아. 그럼 m 제곱이 2k 제곱이라는 소리는 짝수자. 그럼 m도 짝수겠지. 그럼 m하고 n이 모두 짝수니까 원래 가정했던 건 뭐야? m하고 n은 서로소, 서로소의 개념이 뭐야? 서로소의 개념은 두 수의 공약수가 1뿐인 관계를 1이야 1. 1뿐인 관계를 서로소라고 그러죠. 두 수의 공약수가. 그럼 n과 n이 서로 모두 짝수이면 두 수의 만약에 예를 들어서 m이 4야. n이 6이야. 그럼 얘의 약수는 1, 2, 4고 얘의 약수는 1, 2, 3, 6인데 공통된 약수가 1, 2, 1, 2 두 개가 나와버리잖아. 맞죠? 서로 소라는 가정의 모순이니까 루트 2는 유리수가 될 수 없어서 루트 2가 뭐일 수밖에 없어? 무리수밖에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증명하는 걸 뭐라고 그래? 귀류법이라 그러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이해갔죠? 그래요. 자, 1 더하기 루트 2가 무리수임을 증명하여라 그랬어. 그럼 이렇게 생각해보자. 1 플러스 루트 2가 자, A 이렇게 나왔어. 그럼 A는 유리수. 유리수라고 가정해봤다 이 소리지. 1 플러스 루트 2가 유리수라고 가정했는데 그럼 여기서 루트 2는 어떻게 돼? A 빼기 1이란 말이야. 그럼 좌변은 지금 뭐가 되냐? 좌변은 루트 2라는 무리수 돼버리는 거지. 우변은 어떻게 돼? A-1인데 유리수에서 유리수를 뺐으니까 얘는 유리수 된다 이 소리죠. 그런데 무리수하고 유리수는 같을 수가 없지. 예? 자, 무리수와 유리수의 교집합은 항상 공집합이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 얘가 모순이 된다 이 소리지. 이 가정이. 예? 모순이 되니까 1 더하기 루트 2는 무리수이다. 이렇게 증명한다 이 소리죠. 이해 갔지? 이해 갔어요? 그래요. 자, 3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자, 두 자연수 A, B에 대해 다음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여라 그랬다. A하고 B가 서로 소이면 A하고 B가 모두 짝수인 것은 아니다. 이렇게 증명했지. 그러면 자, 얘를 부정해 본 거야. A하고 B가 모두 짝수라고 가정을 해봤어. 그치? 그럼 A는 짝수니까 2K, N은 2L 이런 식으로 이 문자는 여러분 마음대로 써도 돼요. 여기서는 K하고 L로 나왔는데 그러면 2는 A하고 B의 공약수지. 그럼 A하고 B가 서로 소라는 말의 모순이잖아. 그러니까 이 말 A하고 B가 모두 짝수라고 가정하면 이게 모순이니까 A하고 B가 모두 짝수인 것은 아니다. 그치? 이해갑니까? 이 말이 참이 된다 이 소리죠. 자, 이렇게 증명하는 걸 귀류법이라고 그래요. 이해갑니까? 그래. 자, 그러면 5번 문제 봐볼게요. 5번 문제. 이거 이제 이거 정말 잘 봐야 돼. 자, 자연수 n에 대해 다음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라고 그랬어요. n제곱이 3의 배수이면 m은 3의 배수이다. 예? 그치? 자, 그럼 이걸 이렇게 증명해 볼게. n제곱이 3의 배수이면 m은 3의 배수이다. 그러면 얘의 m이 3의 배수가 아니라고 가정해 보는 거죠. 이걸 부정한 거지. 가정하면 n은 3의 배수가 아니면 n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n은 3k 플러스 1, n은 3k 플러스 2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그지? 네? 그러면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져? n제곱을 해볼게. n은 3k 플러스 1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n은 9k 제곱에 6k 플러스 1이니까 3으로 묶어지는 게 어떻게 돼? 3k 제곱 더하기 2k 플러스 1이지. 그럼 여기서 n제곱은 3의 배수가 아니죠? 3 곱하기 뭐에 플러스 1 나머지 있으니까 3의 배수가 아닌 거지. 자, 이 경우도 봐봐. 여기에서 n제곱을 때려봤어. 그럼 3k 플러스 2의 제곱을 해봤단 말이야. 그럼 9k 제곱에 12k 플러스 4지. 얘를 3으로 묶어주면 얘는 3k 제곱에 4k에 4는 플러스 1 되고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럼 얘는 3 곱하기 자연수 플러스 1이니까 a에도 n제곱도 3의 배수가 안 돼버리네. 그러면 n제곱이 3의 배수이면 n이 3의 배수라고 아니라고 가정했을 때 n제곱들은 다 3의 배수 아니니까 이건 가정에 어떻게 돼버려? 모순돼버린다 이 소리죠. 맞지? 이해갑니까? 그래서 n은 3의 배수이다. 이렇게 증명하는 게 귀류법이었어. 이런 문제는 우리가 한번 문제도 풀어본 적이 있었는데 학원 수업에서 이런 중간중간에 네모칸 넣기, 네모칸 넣기, 예? 왜 이걸 이렇게 3으로 나눠서 이렇게 생각을 하냐, 이런 것들에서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 이거는 정말로 증명 차분히 한번 해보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이 단원은 선생님이 아까 설명한 정수표현법, 그 다음에 닫혀있다의 개념을 확실히 이해하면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돌려서 여러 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빠빠시.